안녕하세요. 오늘은 2022년에 입학하는 서울시립대 모의 1, 2번에 대해서 공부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동영상을 듣기 전에 Daum-수학물들이기 대학별 논술에 프린트 있으니까 프린트 뽑고 프린트 보시면서 동영상 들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문제 1번 들어갈까요? t가 0과 90도인데 이 곡선, 이 포물선이 있겠고 꼭지점이 0,1이고 위로 볼록한 포물선이 되겠죠. 직선 요게 있겠죠. 요거는 0,0을 지나고 기울기가 양수인 직선이 되겠죠. t가 A각이니까 기울기가 양수인 직선이 되겠고 y축의 양의 부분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가 AT고 요 포물선과 직선의 x축의 양의 부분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가 BT가 된대요. 그림을 그리면 어떻게 되죠? 포물선이 0,1이 꼭지점이잖아요. 0,1이 꼭지점이가 이렇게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원점을 지난 직선, 기울기 양수니까 이렇게 되는데 y축의 양의 부분 여기 말하죠. 이 넓이가 AT가 되겠고 x축의 양의 부분 여기를 말하죠. 이 넓이가 BT가 되겠고 요놈의 좌표는 어떻게 되죠? y가 0이면 x가 t분의 1이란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얘가 t분의 1이 되겠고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되겠고 그 다음에 요놈 이 포물선과 이 직선의 교점 중에서 1, 4분면에 있는 점의 좌표를 PT라고 할 때 극한값 limit t가 0 플러스로 갈 때 TPT 값을 구하라겠죠. 그래서 요놈의 교점의 x좌표, 여기가 요놈의 x좌표가 pt라고 했을 때 limit t가 0 플러로 갈 때 t 곱하기 pt 값 구하라겠죠. 그 다음에 B에서는 뭘 구하라겠죠? 이 AT 넓이를 BT 넓이로 나오고 t를 0 플러 보냈을 때 극한값 구하라겠죠. 먼저 A부터 구할까요? 그 교점 좌표를 구하기 위해서 이 포물선이랑 직선이랑 같다고 놓겠고, 그러면은 교점은 이제 x에다 pt를 집어넣죠. x에다 pt를 집어넣고 이 포물선과 이 직선이 같다고 놨겠죠. 그래서 근의 공식 쓰면은 이제 어떻게 되죠? 2a분의 마이너스 b, 짝수 공식 쓰면 되겠죠. a분의 마이너스 b 다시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다시 제곱 마이너스 ac 쓰면 이렇게 되는데 이게 플러스 마이너스인데 왜 플러스가 답이냐면 요거 연립했을 때 요게 이제 큰 근이고 이게 작은 거니까 요게 이제 플러스가 되고 여기가 마이너스가 되겠죠. 그래서 플러스가 답이 되겠고, 그럼 t 곱하기 pt는 어떻게 되죠? 여기다 t를 곱하면 t분의 이렇게 되는데 지금 0분의 0꼴인데 t를 각각 매기면 어떻게 되죠? 이렇게 되겠고, 이건 루트 안으로 들어가면 t제곱으로 들어가죠. t제곱으로 들어가면 이렇게 되겠고 얘가 1이 되는데 요게 이제 1로 가니까 얘가 마이너스 1이 되겠고 얘도 1로 가죠. 더하기 루트 2가 되겠죠. 그래서 루트 2 마이너스 1이 답이 되겠죠. 자, 문항 B에서는 이제 두 개의 넓이를 구해가지고 넓이 B를 구한 다음에 t를 0으로 보내라겠죠. 그래서 두 개 넓이를 구해야 되는데 AT랑 BT 더하면 어떻게 되죠? AT랑 BT 더하면 요 넓이랑 요 넓이 더하니까 0에서 t분의 1까지 적분하면 되겠죠. 포물선을 2분의 0에서 t분의 1까지 이 포물선을 적분하면 되니까 계산하면 3t분의 2가 나오겠고, 그래서 AT는 3t분의 2, 2 빼기 BT가 되겠고, BT의 넓이는 어떻게 되죠? BT의 넓이는 밑에 거 넓이니까 0에서 pt까지는 이 직선을 적분하면 되겠고 pt에서 t분의 1까지는 이 포물선을 적분하면 되겠죠. 그래서 0에서 pt의 넓이는 0에서 pt까지는 직선을 적분하고 pt부터 t분의 1까지는 포물선을 적분하고 이거 이제 적분해서 계산하면 요거 이제 1차식이니까 적분하면 탄젠트 t x제곱 되겠죠. 이렇게 적분하면 이렇게 되니까 pt 집어넣은 거에서 0 집어넣은 거 빼면 이렇게 되겠고 이것도 적분하면 마이너스 3분의 t제곱 x세제곱 더하기 x가 되니까 여기서 t분의 1 집어넣은 거에서 pt 집어넣은 거 빼면 이렇게 된다는 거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pt분의 이제 at 값을 구하라겠는데 t가 0불로 갈 때 요거 값 구하라겠는데 pt가 이제 요거 나왔으니까 pt는 이제 그대로 쓰고 at가 어떻게 되죠? At가 지금 at가 요거잖아요. 요걸 그대로 집어넣고 요거를 이제 bt로 나눌 거니까 그래서 bt는 bt분의 3t분의 2 쓰고 얘는 이제 마이너스 1이 되겠죠. 마이너스 1이 되니까 얘가 마이너스 1이 되겠고 bt 방금 구한 거 집어넣고 3t분의 2가 되겠죠. 이렇게 되겠고 분자 분모에 3t를 곱해요. 3t를 곱하면 얘가 2가 되겠고 여기다 3t 곱한 게 이렇게 되겠죠. 3t를 곱했는데 이 t제곱으로 집어넣었으니까 t를 하나 나눠야겠고 여기 3t를 곱하면 어떻게 되죠? 3 cancel되고 t 3승이 되는데 3승으로 묶었죠. 3승으로 묶었고 여기다 3t 곱한 게 이렇게 되겠고 여기다 3t 곱한 게 2가 되겠고 아까 이제 A번에서 t, pt가 루트 2 마이너스 1이란 거 이제 계산했죠. 그리고 t분의 탄젠트 t는 1이니까 이거 계산하면 어떻게 되죠? 2 그대로 쓰고 요게 tpt가 이제 tpt가 루트 2 마이너스 1이 되겠고 루트 2 마이너스 1의 제곱 있고 앞에 3 쓰겠고 이놈 1로 가죠. 1로 가겠고 이게 루트 2 마이너스 1의 세제곱이 되겠고 얘가 3 마3 있고 루트 2 마이너스 1이 되겠고 마이너스 1 있고 마이너스 1 그대로 되겠죠. 그대로 쓰면 이렇게 되겠고 요거 쭉 계산하면 17분의 8 루트 2 마이너스 3이 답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문제 2번 들어갈까요? FT가 4 로그 2의 n 코사인 x 더하기 4 로그 4의 n 제곱 마이너스 12가 되겠고 gx는 x가 마이너스 2n파이부터 플러스 2n파이까지는 4 사인 제곱 x가 되겠고 2n파이보다 크거나 마이너스 2n파이보다 작을 때는 마이너스 17로 정의됐대요. 그래서 이 두 함수 fx와 gx 그래프의 교점의 개수를 an이라 했을 때 k가 1부터 2022까지 ak 값을 구하라겠죠. 논술에는 연도가 들어갈 때가 많죠. 2022년 논술이니까 2022라는 숫자가 들어갔죠. 자연수 n에 대해서 로그 2의 n은 항상 양수죠. 1일 때가 0이고 이게 이제 양수니까 fx는 어떻게 되죠? fx는 지금 4 로그 2의 nx고 요거는 이제 최소값이 이게 양수인데 최소값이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1 집어넣은 것보다 크죠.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로그 2의 제곱 n이니까 제곱이 2분의 1로 튕겨나가서 제곱하면 4랑 cancel 되죠. 그래서 로그 2의 n의 제곱이 되겠고 마이너스 12가 되는데 그러면 어떻게 되죠? 요거는 이제 완전 제곱식으로 계산하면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숫자 좀 마이너스 16이 되는데 얘는 양수니까 여기가 양수니까 마이너스 17보다 얘가 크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얘 마이너스 17보다 크니까 이 값이 항상 마이너스 17보다 크니까 이 구간에서는 F랑 G랑 F가 만나지 않겠죠. 얘는 마이너스 17이고 얘는 마이너스 17보다 크니까 안 만나겠죠. 그래서 x의 절대값이 2n파이보다 클 때는 안 만나고 그럼 여기서만 교점 개수 구하면 되겠죠. 그래서 이제 fx랑 gx랑 같다고 인수분해하면 이거랑 그러니까 요거랑 요거랑 같다고 인수분해하면 내가 코사인으로 써줬잖아요. 코사인으로 써줬으니까 요거를 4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x로 바꾸고 이게 두 개가 같다고 식을 정리하면 이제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그러면은 얘는 양수잖아. 얘는 0 또는 양수인데 그래서 얘가 2 이상 되기 때문에 코사인 값이 이게 0 될 수는 없죠. 이게 항상 양수란 걸 알 수가 있겠고, 그래서 얘는 근이 없겠고 요놈 근만 따지면 되겠죠. 요놈의 근 따지면 요놈의 근이 이제 요거의 근의 개수가 an이 되겠죠. 근의 개수가 an이 되겠고 지금 x의 범위는 마이너스 2n파이부터 x가 2n파이까지가 되겠죠. 2n파이가 되겠고 근의 개수가 an이 되는데 요게 이제 마이너스 1과 1 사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2 마이너스 2분의 1 로그 2의 n이 마이너스 1에서 1까지 있어야 되는데 2를 빼면은 마삼이 되겠고 마이너스 2분의 1 로그 2n이 되겠고 2를 빼면 마이너스 1이 되겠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2배를 하면 어떻게 되죠? 6 되고 부등호만 바뀌겠죠. 로그 2n 2가 되니까 n은 4보다 크거나 같고 64보다 작거나 같을 때만 근을 갖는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n은 이제 4와 64 이때만 근을 갖겠죠. 그래서 1과 3이거나 65보다 크면 이제 근이 없겠고 4와 64에서만 근을 갖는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러면 이제 n이 4일 때는 어떻게 되죠? n이 4일 때 4를 집어넣으면 얘가 1이 되거든요. 1이 되니까 코사인 x가 지금 마이너스, 지금 n이 4니까 마이너스 8파이부터 뭐 플러스 8파이까지죠. 이렇게 되는데 주기 구간에서 1 되는 건 2파이에서 1 되는 건 0이랑 2파이밖에 없죠. 그래서 지금 구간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죠? 마이너스 8파이부터 8파이까지니까 양수근이 2파이, 4파이, 6파이, 8파이 4개가 있겠고 음수근도 4개가 있겠죠. 마이너스 2파이, 마이너스 4파이, 마이너스 6파이, 마이너스 8파이 4개가 있겠고 0도 근이 되니까 A4가 9라는 거 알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n이 64일 때 어떻게 되죠? 이제 마지막 끝점 64일 때는 요 값이 이제 마이너스 1이 되거든요. 마이너스 1이 되니까 마이너스 1이 되면은 주기 구간 내에서는 파이만 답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파이만 답이 되니까 주기당 하나 있겠죠. 주기당 하나 있으니까 지금 주기가 2파이죠. 2파이당 하나 있으니까 이제 양수 쪽에 64개가 있겠고 음수 쪽에 64개가 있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총 128개가 있다는 걸 알 수 있겠고, 이 사이에서는 어떻게 되죠? 이 사이에서는 이제 그래프가 이렇게 되니까 지금 이 사이에서는 이제 값이 이제 이렇게 되니까 마이너스 1과 1 사이 있으니까 주기당 2개 있겠죠. 주기당 2개 있으니까 요 범위 내에서는 주기당 2개 있으니까 2파이당 2개니까 2n파이까지 2n개 있겠죠. 양수가 2n개 있겠고 음수도 2n개 있다는 걸 알 수 있겠죠. 그래서 총 4n개의 근을 갖겠죠. 이제 결론을 내리면 2022까지 가라겠는데 4일 때만 9가 되겠고 64일 때만 28이 되겠고 5부터 63까지는 4k가 있겠죠. 그래서 이거 계산하면 9 더하기 4 곱하기 k가 2분의 n, n 더하기 1이 되겠고 1에서 4까지를 빼야겠죠. 그래서 여기 빼기 4 곱하기 1에서 4까지, 1에서 4까지 하면 어떻게 되죠? 2분의 n, n 더하기 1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더하기 128 하니까 계산하면 8161이 나오겠죠. 수고하셨습니다. 앞으로 동영상은 계속 업로드됩니다. 구독 버튼 누르시고 수학물들이랑 친구하시면서 여러분 시립대 꿈 반드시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